오늘의 미수복 강원도 소식입니다. 2020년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추계 간부 수련회가 11월 18일 무스쿠스 뷔페 미아점에서 개최했습니다.
오늘 내빈 소개는 군별로 하겠습니다. 그 중앙도민회 고문님들은 이따 도민 회장님께서 직접 소개하신다고 하니까 우선 군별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천군민회 잠깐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죠. 통천군민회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그러면 해양군민회 소개하겠습니다. 네, 평강군민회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천군민회 소개하겠습니다. 네, 김화군민회 일어나 주시죠. 그다음에 저 뒤에 고성군민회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철원군민회 저 제일 뒤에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기에 대해 경례!
이 행사에는 코로나19 세계적 확산으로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 김지환 중앙도민회장을 비롯해 군민회 간부들이 참석한 가운데 소규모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전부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도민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주 good evening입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오늘 명실공히 우리 미수복 강원도의 간부들이 총출동하셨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특별히 그 가운데 상에는 우리 저 이북 우리 그 강원도민회 미수복 강원도민회 간판 스타들이 앉아 계십니다. 우리 김용화 전 회장님, 현 통일경모의 이사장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은 우리 이천군 출신의 조창숙 고문님이십니다. 예. 다음은 우리 통천군의 임동호 고문님이십니다. 예. 오늘 궂은 날씨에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회양의 김근성 고문님이십니다. 예. 우리 미수복 강원도를 행정적으로 책임지고 계시는 행정자문위원장 우리 김선대 위원장이십니다. 예. 우리 간판 스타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 리야말로 자리를 아주 빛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외에 각군 국민회장님, 군수님, 또 청년회장, 부녀회장님들 오늘 총망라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 도민회에서 그 오늘 행사 마지막이 아니라 이 다음에 또 이 송년의 밤을 더 거창하게 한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도 많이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라고, 오늘 각 국민의 모든 간부들, 오늘 추계 수련회입니다. 수련회인데 뭐 콧바람도 쐬고 좀 멀리 여행 삼아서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해야 되는데, 이 시국이 이런지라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길 바라고, 내년에는 더 멋진 우리 간부 수련회가 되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잘 견디시고 또 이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옛날 어른들이 감기 조심해라, 감기 조심해라 하든지 정말로 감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견디시고 내년엔 좋은 세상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저녁 되시고 깊은 정담도 나누시고, 우리 그 이북 그 도민 사회에 많은 간부들이 있고 많은 여러 도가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우리 강원도가 제일 화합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공로고 뭐 1세대 어르신들, 지금 현재의 젊은 우리 간부들의 노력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더 정진하고 우리 강원도의 힘을 나머지 육개도에 더 보여줘야 될 게 남아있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활동 기대하면서 오늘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찬을 끝으로 이 행사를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미수복 강원도 소식을 마칩니다.